다름 아닌 유남규, 유남규.
어, 뭐? 아, 이 양반은 그 괴롭힐 데가 어디 있다고 그렇게 괴롭히고.
아니 아니.
아, 나.
그게 아니고 지금 프로필 쭉 얘기하시잖아요.
네.
그때 유남규 감독 또 거기 다 있었어요. 유남규 감독 여기 얘기하셨을 때 뭐 삼관왕하고 그때 저는 사관왕 했었고
응, 응.
같이 있었어요.
어.
주니어대회 같이 갔을 때 여기도 뭐 몇 관왕 하면 저도 그때 몇 관왕
어,
그렇죠.
하고.
어.
그러니까 동성만 아니다
거의 같이 선수 생활 했으니까.
응.
뿐이지 어떻게 보면 라이벌 같은 어떤 그런.
맞아요. 현정화 선수는 그때 남자들한테 그냥 우상이었거든요.
아 근데
어, 난 진짜 죽는 줄 알았어, 진짜로.
응.
어, 근데 나 찾아오는 사람이 없던데.
아 근데 제가 하나 여쭤보고 싶은 게 현정화 우리 감독이 굉장히 이뻐요?
네. 어.
아니, 저 당신보다 야 낫지.
아니 사실 유남규 감 유남규 감독은 나 처음
아니, 아니야 묻고 싶었어요. 하도 주...
아니, 본인은 무슨 뭐 아주 철난 것처럼.
봤을 때, 어, 아니 전 유남규 감독은 나, 아니 얼굴이 나랑 닮았다 그래가지고 사, 사실 기분 나빴어.
아이, 건방지게, 아, 아, 이게 뭐야? 그러면 본인이. 응.
<laughs>
틀려요.
현정화 감독님도 유남규 감독을 전혀 한 번이라도 생각해 이성으로 생각한 적이.
뭐 이성으로 이렇게.
아 조금 아.
조금 이성으로 생각한 적이 있, 있긴 있었어.
어, 조금은 있었어요.
그냥 너무 오랫동안.
얼마나 솔직해. 조금은 있었다는데 마치 무슨 아니 그러면 그 뭐야?
어 그래 있었잖아. 얘기해. 그건 자기만 그러냐.
그럼 현정 선수는 나는 좀 있으면 나는 없었어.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이게. 그러고 살아 왜?
저도 저도 가만 생각해보니까 조금 있었네요.
있었지. 그러면 그래야지. 에이, 그러나 우리는 각자 길이 있으니까 이렇게 하다가 이제 하는 거지.
아 그래서 아 지금 생각해보니까요 조금 있었네요.
그걸 전혀 없다는 게 말이 돼. 예.
근데 이 친구가 저보다 더 멋있고 잘생긴 또 탁구 선수가 있었어요.
김성만 씨와 십 년 동안 비밀 연애한 끝에, 야, 십 년을 연애했으면 그때 한참 좋았다 들으면서 그때도 연애하고 계실 때네.
그걸 몰랐어요?
다 알고 있었죠.
알고 있었어요.
아 그래요.
모른 척 해준 거죠.
어,
저도 사실 조금 뭐 반대라기보다 조금 말리긴 말렸어요. 왜 너 서울대학 좋은 사람도 있어 한번 만나봐라 그러니까 안 만나는 거야.
응. 아, 지금으로서는 되게 후회 많이 되시죠?
만남 자체를 안 갖더라고.
다들 이렇게 지나고 나면 후회되더라고요.
그렇지.
<laughs>
제가 너무 몰랐었던 것 같아요.
한번 한번 만나볼까? 한번 만나볼까?
한 번쯤은 만나볼 걸.
그럼.
<laughs>
에휴.
근데 남편이 잘생겼어요.
아 그래요?
그건 제가 인정해요.
음.
왜냐면 이 친구가 더 좋아했으니까.
예, 예.
지가 더 좋아하니까
어.
저도 애엄마가 환장해서 저 붙었잖아요.
그런 것 같아요.
여기저기서 막 비웃는 소리가. <laughs> 그러니까 팔십육 년 드디어 서울 아시안게임 팔 강전에서 말이죠. 세계 랭킹 일 위 장자량과 만나게 됩니다.
어. 그때는 유남규 선수가 <laughs> 몇 위 정도 됐어요?
우승해가지고 팔 강전에서
몇 위 정도?
랭킹이 없었죠.
랭킹,
랭킹은 없고.
<laughs>
랭킹 오백, 오백팔십육 위 뭐 이렇게 없어, 없어. 랭킹 없어.
전에 벌써 단체전에 제가 장자량이한테 단체전에 졌었어요.
예.
음.
안정 선배가 마지막에 이겨서 우리가 금메달 딴 거거든요. 제가 그때 또 삼 점 뺏겼거든요.
와.
음.
<laughs> 삼 점 뺏기고 또 금메달 딴 거예요.
예, 예.
선배가 이겨줬어.
하여튼 뭐 덕분에 네, 후방하네.
그냥 묻- 묻어서 많이 갔군요.
묻어서 금메달 딴 거예요.
당시 이 대 이로 접전을 벌이고 있던 장자량과 유남규 마지막 오 세트.
네. 야, 이 대 이까지 갔네요, 어떻게 근데.
예, 이 대 이까지 갔어요.
어, 어떻게 이 대 이까지 갔어?
기적이야. 그거 자체도 아나운서는 막 흥분하고 이거 자체도 진짜 유남규 선수 대단하지 않습니까?
어, 어.
막, 응.
그럼요. 세계 랭킹 일 위하고.
어, 그랬던 거야.
그때 이제 저희 부모님이 앞에서 구경하고 계셨어요.
어.
그 중간에 또 베지색 양복을 아래로 입고 오신 거야.
아, 보여요? 근데 그게?
눈에 딱 보이는 거예요.
아니,
어.
아, 좀 저를 좀 비켜줬으면 좋겠는데.
어, 충격이. 예.
어, 신경 쓰이죠, 아무래도.
신경이 쓰이죠.
어.
이야, 당시에 말입니다. 얼마나 손에 땀을 움직였냐면 세트 스코어 이 대 이.
마지막 오 세트.
마지막 세트 이십일 점 먼저 나는 선수가 이기는 건데 세계 랭킹 일 위 장자량은 십팔 이미 이제 세 점만 먹으면 챔피언.
십팔이면 세 점이면 끝나는 거야, 이십일 점이니까.
그 유남규 선수 십. 그러니까 거의 끝났다고 보는 거지. 이 경기는 뭐.
그렇지, 끝났죠. 끝났죠.
그런데 <laughs> 따라갑니다. 유남규 선수 십팔 대 십에서 십팔 대 십사.
십사까지 올라가고. 그래서 십구 대.
그때 장자량이 또 한 점 먹어서 십구 대 십사, 십구 대 십오, 십구 대 십육, 십구 대 십칠까지 가요.
아, 십구 대 십. 또
그런데 장자량이 또 한 점을 먹었어.
이십.
이십 대 아우, 한 점 남았어.
또 이십 한 점 남았지.
이십 대 십칠, 이십 대 십팔, 이십 대 십구, 이십 대 이십.
듀스가 된 거야, 듀스가.
듀스가 됐어. 듀스가 되면은 이제는 이 점을 먼저 먹어야 돼.
어.
장자량이 황당했어요. 와면 씻잖아 막 그러면서 막 어, 속상해서 나 미치겠다 뭐 그런 식의 이제 얘기죠.
어.
음. 이십이 대 이십으로 역전승합니다. 세계 랭킹 일 위.
그러니까 그
이거는 탁구 역사상 거의 전무후무한.
장자량도 거의 아마 무슨 사기당한 기분이었을 거예요.
예.
네.
어, 어,
십 대 십팔에서 그냥 서비스 넣고 포기하는 마음으로 그냥 아무 때나 막 세게 쳤어요.
어.
포기를 했는데 그게 들어간 거예요.
어.
마음을 비운 거야.
마음을 비우니까 또 그렇게 되네.
마음, 예, 마음을 비우니까.
그때 장자랑이가 그때 좀 더 침착했었으면 제가 못 이겼어요. 근데 애가 까불었어요.
어.
장자량의 단점이 까분다.
십구 대 십팔.
잘 될 때 까분다는 게 좀 단점으로. 응.
근데 그 애가 막, 아, 막 아픈 흉내를 내더라고.
오.
음.
지는 흉내 내고도 니를 이긴다는 제스처를 쓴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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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얘는 벌써 거기서 제스처적으로 생각을
어, 어. 겉멋이 들었구나.
겉멋 장자량이 참 그게 한계야.
갔어요. 그, 예, 따라가면서 탁 넘겼는데 저는 여기서 쓰러졌어요, 거의.
어.
그럼 여기는 비어 있거든요. 그럼 장자랑이가 툭 치면 끝나는 거야.
음.
끝나, 어, 어.
그러니까.
근데 멋있게 치려고 강하게 때리다가 그 실점을 한 거죠.
그 아웃이 됐구나. 아.
거기서 역전을 할 수 있는 계기가 제가 된 거죠.
근데 그거보다도요, 자유시간에 나와서 훈련을 하는데 더운데 바지를 긴 거를 입고 훈련을 계속 하는 거예요.
어.
오.
왜 저러지? 뭐 이렇게 생각을 저는 했어요. 그냥. 근데 알고 보니까 모래주머니를 차고 그냥 하기도 힘들어 죽겠는데 모래주머니를 차고 했던 거예요.
어.
그것뿐만이 아니고 여섯 시에 이제 기상을 해요.
예.
그래서 런닝을 하는데 런닝을 그냥 하는 게 아니라 그 선착순으로 해요.
음, 음.
뛰자마자 체조 잠깐 하고 선착순으로 뛰, 뛰는데 맨날 일 등이에요.
음.
맨날 일 등으로 뛰어요.
예.
벌써 한 바퀴 뛰고 와.
몸을 풀고 상태.
뛰고 왔어.
예.
그리고 자.
음.
그리고 음악 소리 맞춰서 다시 또 나갔어.
그리고 일 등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한 거예요.
어.
그러니까 그 유남, 예,
본인의 자랑은 또 접어주셨네.
그러니까
어.
유남규가 그냥 유남규가 아니에요.
어. 여자만 좋아했던 유남규인 줄 알았는데.
절대 아니에요.
현정화 인생 최고의 경기인 팔십육 서울 아시안게임. 세계 랭킹 이 위 갱리와 유한을.
갱리, 갱리 유한.
갱리, 갱리 아세요?
아니, 탁구 선수지.
유한은.
유한. 세계 랭킹 이 위, 삼 위.
어.
대가리 쟤들 중국이야.
아니, 탁구는 정말 빠삭해.
정말 빠삭하지.
근데 갱리 유한이 한 사람인데? <laughs>
갱리.
아, 갱리 유한이 한 사람이구나.
갱리가?
어쩐지 이름이 어떻게 갱리로 끝날 줄이야.
그 당시 세계 랭킹 오십 위였던 현정화가 그냥 바로 올킬을 해버립니다.
와.
그때 유남규 선수, 현정화 선수 경기 보셨었죠?
사실 저도 이길 줄 몰랐는데 현장 감독 이길 줄 몰랐거든요.
음. 어.
근데 먼저 여자가 금메달 땄었어요.
아, 먼저 그다음에 남자 그냥 뒤에.
아니지. 남자가 먼저 금메달 따고요.
단체전?
단 그때
이게 나이가 유남규 선수도 예전 같지 않고 이제 자꾸
어, 어.
남자가 먼저 따서요.
깜빡깜빡 언제 따는지도 잘 모르고.
사실은 여자들이 되게 그 부담을, 예, 그 전날에 따서 우리가 그 다음날 하고 그
아, 부, 그죠. 남자가 따버렸으니까.
응.
다음 유남규 감독이 개인전에서 또
아,
개인전하고.
금메달을 딴 거죠.
어.
남자 단체전.
이제 정신 돌아보세요.
아, 이제 됐어, 이제 돌아와.
예, 예. 그랬던 거예요.
어, 그럼 진짜 부담이 더 갔겠네요.
예, 그랬죠. 제가 미쳐가지고 이겨버린 거예요.
음.
어, 신들렸다 뭐 그런 그런 거죠.
예, 그렇게. 왜냐면 진짜 치는데 볼이 막 여기 와서 갖다 붙는 거예요.
예. 이야, 얼마나 신날까.
예, 막 움직이는데.
어. 그냥 누가 쳐도 그냥 딱 들어가고 막.
자, 어, 자기도 늘 느낄 때가 있어요.
제가 느껴요. 그걸 느껴요.
어.
그래서 이겨서 저희가 결승 올, 이 결승에서 이겼잖아요. 근데 중요한 건 개인전에 가서 그 선수랑 또 붙었어요.
또, 어.
야.
개인전에. 팔 강전인가 그때 뭐 붙었는데 저 친구 볼 너무 센 거예요. <laughs> 아, 진짜 너무 세가지고요. 못 받겠더라고요. 졌어요.
어.
오호.
개인전에서는.
음.
복식 같은 경우 더 진짜 재밌는 것 같아, 복식이.
아, 복식이 아주 단식보다도 어떻게 보면 스피디하잖아요.
응. 응, 더.
빠지고 쳤다 빠졌다 쳤다 빠졌다.
그 둘의 호흡. 응, 응.
예, 더 재밌어요.
그렇게 재밌더라고요.
더 재밌어요, 단식보다.
예, 예.
근데 이게 좋은 점도 있고 안 좋은 점도 있더라고요. 근데 이 친구랑 제가 싸우고 한 삼 개월 동안 말 안 한 적도 있거든요.
예. 어, 그때 갑자기 복식을 했어요.
아, 그때 남자 복식 같이 했었어요?
혼합복식
혼합 복식을
혼합 복식?
때문에.
예, 예, 그러는데.
했죠.
어, 어떻게 해?
그러니까 팔십구 년도 때 세계대회 우리가 우승을 했는데 훈련 과정에서 하여튼 내용은 뭔지 모르겠는데 싸워가지고 제가 굉장히 많이 화가 났거든요.
안 좋았어요. 응. 어, 그, 뭐 서로 이제 작전 때문에 그렇게 했지, 뭐, 네.
어.
굉장히 자존심 서로가 강하니까 말을 안 한 거예요.
어, 어.
근데 아, 내리면 하겠지 했는데 계속 안 하네?
응.
어.
또 저도 안 했죠.
예.
어.
계속 안 하다 보니까 그게 한 삼 개월 끌어진 거예요.
어.
그러다가 일주일 전에 미안해. 뭐? 그래서 웃어가지고 <laughs> 얼마나 이기고 싶었으면 미안해 했겠어요.
아, 그래가지고 우승했어요?
아,
그래 금메달 땄잖아요.
아, 다행이다.
이야.
그래 만약에 금메달 안 땄어 봐. 못 땄어 봐. <laughs> 아, 팔십 년 아시안 게임과 팔십팔 년 올림픽 이후에 그야말로 현정화 앓이를 시작합니다. 모든 국민들이. 아, 이, 그때 어, 화장품 또 광고도 찍으셨어요.
그랬어요. 내가 기억나는 것 같아.
오.
나를 사랑한다. 또 하나의 나.
당시 라이벌 모델들이 채시라 씨, 이영애 씨, 고현정 씨.
와. 이야.
어깨를 나란히 한 거죠. 뭐 똑같이. 어.
아니, 그건 아니고요. 그 <laughs> 그거 아니에요.
아, 그렇게 그건
그거 아니에요.
글쎄, 그, 제가 봐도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그건지 뭐 어떻게
그분들은 배우고 운동 스포츠 스타고 장르가 틀리잖아요.
그거라고 해 또. 어, 예.
그렇게 두꺼운 화장을 처음 해봤어요.
좀 두꺼운 화장.
화장, 어. 화장을 하는데 화장을 뭐 한 시간씩 하더라고요.
예. 어.
화장을 하면은 좀 안 어울려요.
어.
예, 그렇게 안 어울려.
오히려. 아, 왜 또 화장하면 이쁘다 그러.
<laughs> 왜 또 안 어울린다 그래요?
아니 화장을 하면은.
화장을 하나 안 하나 다 이쁘다고 그래요. 이제 또 화장하면 하면.